모르면 공부하자. 알아도 다시 보자. 관리는 확인이다. 자, 저 입찰 절차에 따라서 대표의 의견을 받고 입찰 공고를 하고 서류 접수를 하고 개찰을 해서 낙찰자가 결정이 됩니다. 그럼 이제 계약을 해야 되죠. 근데 이 계약서 초안, 이 계약서 안을 관리 쪽에 있는 여러분들이 작성하나요? 아니면 그 업자가 가져오나요? 아마 백 개는 백 그 업자가 가져올 겁니다. 여러분들이 작성해서 업자한테 제시하는 계약서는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. 그러니까 이 계약서에 기본적인 조항 외에 여러 가지 부가 조항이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예민하지 않으면 나중에 큰 소송 같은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. 이건 대구 쪽에서 일어난 사건이었었는데요. 단지 내에 독서실이 있습니다. 이 독서실을 이제 임대를 해주는 임대차 계약을 했는데 이때에 조건을 다 붙였어요. 임, 임차인은 독서실 시설물을 철거하여 반출할 수 없고, 독서실이라는 시설 많죠. 칸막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. 모든 집기와 시설물은 계약이 끝났을 때 갑에게 양도해야 된다 라는 조건이 있었어요. 그런데 원래 시설물의 임대차 문제는 어떻, 어떻습니까? 서, 들어, 저 처음에 일을 하려는 사람들이 와서 시설을 하죠. 근데 그 시설은 원상회복이 원칙입니다. 그래서 이런 조건을, 이런 조건을 붙여서 임차인이 나 집기하고 시설물 다 빼가겠어 라고 했더니 너는 계약 조건에 가져가지 못하게 돼 있으니까 못 가져간다. 이래 싸움이 붙은 거죠. 자, 그랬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법원에서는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. 자, 이런 약정이 들어가 있다는 말은 뭘 의미하는 거냐? 너는 원래 원상회복을 해줘야 돼. 근데 그 원상회복 의무를 면제하는 대신에, 면제하는 대신에 그 유익비 상환 청구권을 포기한 것이다. 그럼 유익비가 도대체 뭐냐를 알아야 되죠. 유익비는 건 뭔가니? 점유한 자가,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임, 어, 임차인이 그 시설을 이용하기, 이용하고 활용하기 위해서 보존하거나 시설물을 개량해서 그때 지출한 비용을 유익비라고 합니다. 근데 유익비와 비슷한 개념들이 있어요. 자, 내가 이런 걸 해서 필수시설이, 사실은 필수시설이 유익비예요. 근데 필수시설 외에 거기에 추가시설, 더 좋게 하기 위한 추가시설들이 있어요.
이런 개념들을 흔히 말하는 사치비, 사치스럽다는 거죠. 사치비라는 개념에서 우리 체육관, 우리 독서실 이런 것들이 좀 더 아늑하게 하기 위해서 아주 특별한 그 장식들을 위해서 만들었어요. 이렇게 들어간 비용은 사치비다. 그 다음에 제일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리는 게 뭔가니 권리금이에요. 근데 이 권리금은 임차인과 임대인 사이에서는 발생하지 않습니다. 권리금은 임차인과 다음 임차인 사이에 발생하는 권리지 영업권입니다. 그래서 이것은 유익비가 전혀 아니라는 거죠. 따라서 여러분들이 약정을 할 때, 자, 과연 이 독서실은 이 사람이 나가도 앞으로 계속 우리가 쓸 거다 라고 생각한다면은 이런 저기 그 이 원상회복 의무를 면하는 대신에 유익비 청구권을 억제하는 그런 조항을 계약서에 집어넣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. 그러니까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거죠.